드디어 일본 오사카 여행을 합니다. 두근두근거리는데요. 일본에 가서 첫 식사입니다. 멋진 사진 한 장. 간식으로 하나다코에 왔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인기가 많죠? 엄청 맛있었습니다. 일본에는 돈가스도 유명하죠? 돈가스를 시킵니다. 샌드위치도 구입.
드디어 오사카 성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보이는 곳이 오사카의 랜드마크 오사카 성입니다. 아, 날씨가 좀 더운데요. 오늘은 일요일인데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Thank you! Last two! あとにこです。はっはっはっはっ。 OK! Last one! Three, two, one! よいしょ。 OK!
The Osaka Castle Gozabune. We will be departing shortly for a twenty-minute tour of the Osaka Castle Inner Moat. Please remain in your seat during the entirety of the tour. Hold on to all personal items such as hats.
금강산도 식후경. 라멘을 먹습니다. 멋진 야경을 보러 우메다 스카이빌딩으로 이동합니다. 멋진 야경 감상해주세요. 참 멋있죠? 저는 크루즈를 타고 감상 중입니다.
여기는 도톤보리의 츠루동탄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그릇이 커가지고 일명 세숫대야 우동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우선은 우동 기본적인 게 있고요. 어, 여러가지 우동들이 있습니다. 뭐 전보, 유보 우동, 스키야키 우동, 한글로 돼 있어가지고 좀 편합니다. 계란 우동, 매실 장아찌 우동. 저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 이걸 시켰어요. 어, 아, 돈가스 카레 우동. 돈가스 카레 우동이 오면 먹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어, 연어를 시켰고요. 와, 이게 정말 세숫대야만 합니다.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제가 주먹이 이 정도니까 엄청 크죠? 이 정도의 카레 우동입니다. 한번 먹어봐야죠. 이제 이제 한번 맛을 볼게요. 왔으니까 젓가락을 뜯고 앞접시에다가 우선 연어초밥 맛을 볼게요. 연어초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어로 되어 있고요. 연어 롤이죠. 여기 알이 약간 붙어 있네요. 어, 연어가 상당히 부드럽네요. 음, 엄청 부드러운데요. 돈가스 먹어볼게요. 돈가스는 이렇게 돼 있고 또 우동이 있죠. 이 안에 우동을 해가지고 맛을 볼게요. 와, 길어요. 보통 일본의 돈가스, 카레, 우동 세 가지 조합이죠. 음, 우동의 면은 되게 쫄깃쫄깃하고요. 돈가스는 음, 엄청 바삭거리네요. 짠네트에서 소개했던 초밥집에 왔고요. 보시면 백 엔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광어, 정어리, 도미, 고등어, 우리 방어, 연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통 백 엔에서 이백 엔, 또 백오십 엔, 삼백 엔짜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종이에 적어주면 초밥을 직접 만들어 줍니다. 아, 드디어 초밥 나왔습니다. 여기에 연어 초밥이 있고요. 그 다음 참치 초밥, 그리고 단새우 초밥, 계란 초밥, 날치알 초밥. 저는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 시켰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쿠라스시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쿠라스시고요. 예전에 배틀트립에서 나와서 백엔 크루, 백엔 초밥으로 상당히 유명한 데예요. 한 접시에 백 엔씩 시작하고요. 회전, 회전 초밥입니다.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고요. 또 부족한 것들은 또 모니터로 신청해가지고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들어가 봐서 먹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어, 점심 땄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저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전초밥에서 뺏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번호표가 지금 현재 이백사십이 번 대기 중입니다. 드디어 테이블 들어왔고요. 저희 테이블은 구 번입니다. 이렇게 오시면 초밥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고요. 여기서 원하는 초밥들을 먹으면 돼요. 만약에 원하는 초밥이 없을 경우 여기 이게 있거든요. 또 한국어 지원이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원하는 초밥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초밥을 이따가 먹겠습니다. 우선 초밥이 나왔고요. 이거는 연어 초밥이고, 요거는 계란초밥, 그리고 요거는 단새우 초밥입니다. 여기는 좋은 게 이게 백 엔에 두 개씩 들어있어 가지고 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スリー、よキャッチです。あ、皆さんね、気にして足を止めていただけたんで、このコマ取った瞬間、皆さんから。
마지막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오사카 안녕. 모든 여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또 보자, 오사카. 잘 있어.